서약서, 본인은 오늘부터 국민의힘과 함께 국민을 위한 정치에 동행할 것을 서약합니다. 조정훈 의원님께서는 서약서 내용을 국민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전면을 향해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당대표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국민의힘과 함께하기로 약속해 주신 조정훈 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정훈입니다. 오늘 저는 국민의힘 지도부와 동행서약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시대전환을 창당하고 지난 4년 동안 춥고 외로운 시간을 함께 보내온 시대전환의 모든 동지들과도 에게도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새로운 신당의 창당 실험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양대 정당이 크게 바뀌어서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가 국민을 위로해 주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2023년 대한민국은 다시 앞으로 나아갈지 아니면 이대로 주저앉을지 그 두렵고 떨리는 반반의 가능성을 두고 위태롭게 서 있는 위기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생 정당의 신선한 노력도 좋지만 결국 능력과 경험이 있는 정당이 진심으로 혁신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 위기를 함께 넘을 수 있는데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이제 저 조정훈은 앞으로 국민의 마음을 나침반 삼아서 87년도에 멈춰버린 정치를 다시 시동 걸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온몸을 던져서 미래로 시대를 전환하는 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 대한 비판을 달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비판하시고 아주 따갑게 때리셔도 좋습니다. 그걸로 통합의 길을 열 수만 있다면 기꺼이 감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를 때리시고 내일의 국민의힘은 더 단단해지셔야 합니다. 저를 때리시고 미래의 대한민국은 앞으로 더 힘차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 조정훈은 다가오는 22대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떤 역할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